자, 오늘도 끝이 맑은 곳으로 가죠. 네. 오늘도 꽃이 맑은 곳으로 가야 돼요. 꽃이 맑은 곳. 꽃이 맑은 곳은 전초기지 아니겠죠? 전초기지 아니고 타이가 마을 할까? 타이가 마을이 좀 그렇고. 타이가 마을이 좀 그렇고 전초기지 앞. 이게 조금 끝이 맑지 않을까? 그럼 바로 전초기지로 가자! 오케이, 오케이. 그래서 오늘은 무엇을 할 것이냐면요. 오늘은 제가 끝이 맑은 곳, 아까도 말했듯이 제가 그러니까 끝이 맑은 곳으로, 뭐야? 끝이 맑은 곳으로 가는데 이제 뭐야? 무조건 크리에이티브다. 목표는 어디다? 크리에이티브다. 뭐야? 비디오 린칭 했는데? 1인칭. 목표는 어디다? 크리에이티브다. 목표는 크리에이티브예요. 그래서 목표는 크리에이티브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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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리에이티브예요. 무조건, 무조건 크리에이티브입니다. 무조건 목표는 크리에이티브다. 근데 전초기지가 안 보이는데? 아, 크리에이티브였는데. 열상 집합합시다. 아니, 난 전초기지 포기하지 않아. 일단 다이아 검이랑 챙겨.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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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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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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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표는 어디다? 전초기지 앞이다. 목표는 전초기지 앞인데 마을이 없는 것 같은데. 내가 꼭 마을을 찾아야 내가 빨리 전초기지를 정말 입력한단 말이야. 아, 이 마을 자식들. 마을이 안 보인다 했어. 그렇단 말이지. 그러면 내가 꼭 갚아야 한다. 마을 없다는 거. 마을 나와주면 제가 돈 준다고 해야 나온다. 마을 나와주면 내가 돈 준다. 안 나오는 거 봐. 돈 줘도 안 나오는 거 봐. 굉장히 까불스럽습니다. 아, 진짜.
그러니까 진짜 진짜 절반 반 눈물 반. 그러니까 제가 목표는 바다다. 근데 생각해보니까 전투기 좀 아예 없는 거 아니야? 아, 나 고생해야 되잖아. 괜히 고생했잖아. 나 괜히 고생했는 거야. 근데 이게 저 뭐야, 말이 나야 꼭 전투기지 나와야 된다고 하거든요. 말이 있어 꼭 전투기지. 네, 용서치 않을 거야. 용서치 않겠는데. 이거 뭐야? 말이나? 뭐지? 봐봐. 오, 빠! 파이어. 아, 진짜 아쉽긴 아쉽는데. 아, 진짜. 따! 하, 뭐 이렇게 아깝다.
요즘은 예금까지 걱정돼. 괜찮아.
성우한테 보험금도?
괜찮아.
아, 아파. 아, 아프다.
우체국이 있으니까. 이런 때일수록 예금 보고는 믿을 수 있는 우체국 금융회사.
아프다. 좀 이렇게 알박하다.
진짜 엄마가 피신 딱 떨어져.
와. 진짜 이 새끼 무정이 안박하다. 나 녹화해, 녹화. 아, 오늘 진짜 재미없습니다. 보세요. 저는 이렇게 위에 빨리 자, 그러면 안녕.